점 이렇게 딱 있는 이제 그 식인데, 그 이제 피부 마사지 거의 이제 얼굴하고 이제 이런 데 이제 국한이 돼 있어. 거의 이제 거의 삼분의 이가 이제 얼굴, 얼굴에서 이제 많이
아,
약 일 킬로미터 앞 시속 육십 킬로미터 구간 단속이 시작됩니다.
이제 그러니까 인체 이제 축소판.
아,
그래서 마사지 같은 거 할 때 발 마사지 같은 게 따로 있는 게, 그러니까 손이나 발은 인체 축소판이라고 그래서 손에서도 인체 모든 혈을 짚을 수가 있지만 다리에서도, 그러니까 발에서도 특히 발바닥 같은 데는 가운데가 이제 용천이라고 해서
예, 네,
약 오백 미터 앞 시속 육십 킬로미터 구간 단속이
몸의 심장하고 똑같은 부분이야.
아,
시작됩니다.
그래서 발 밑바닥이라든지 아니면 손바닥이라든지 그런 데서는 그 인체에 대해서 혈을 다 누를 수가 있어.
아,
그래서 우리 뭐 보통 몸 뭐 합곡이니 뭐니 뭐 그런 것이들 있잖아.
네네네,
그걸 손에서 다 해결하잖아. 그렇게 하고 발에서는 이제 용천.
예,
그래서 발 마사지나 그런 것들이 다 따로따로 그래서 있는 거야.
아,
그래서 마사지 할 때 전신 마사지 빼고는 부분적으로 손하고 발하고 같이 안 하고 손 따로 발 따로.
예, 아, 아하,
어. 그래서 그렇게들 딱 정해 있는 건데 그것도 모르고 일반 뭐 부분 마사지니 뭐니 다 문지르고 다 누르고 하면서 거시하는데 그게 어떻게 경락 마사지가 됐냐면 이게 이제 하다가 이제 용천 부위나 그런 부위는 이제 이렇게 문지르는 게 아니고 이제 예전에 보면 이제 우리 지압봉 같은 것도 이제 우리는 이제 있지만 예전에 이제 누가 지압봉을 호주머니에다 휴대는 안 하고 댕기잖아.
음, 예, 예, 그렇겠죠? 예,
어, 근데 이제 우리 보면 지금은 이제 이쑤시개가 양쪽에 이제 뾰족한 게 이제 많이 나오지만 예전에는 앞에는 뾰족하고 뒤에는 뭉퉁했어.
아, 예, 예, 한쪽만,
근데 뾰족한 거는 이제 이렇게 찔리고 하니까 뭉퉁한 부분으로 융천 부위 같은 경우는 이렇게 이제 지압봉 이렇게 누르는 것처럼 이렇게 눌러줘야 돼.
아,
용천은 문지르는 게 아니고. 근데 이제 눌러주는 게 이제 지압봉으로 누른다 해서 이제 혈을 누르는 거잖아.
예,
용천혈. 어?
예, 예, 예,
그래, 혈들을 누르니까 이제 그것들은 이제 일종의 이제 그렇게 이렇게 경맥을 누른다고 해서 그 이제 이렇게 경맥 플러스 이제 낙맥을 이렇게 경락이라고 한대 있잖아.
아, 네,
그래서 맥점을 누른다고 해서 이제 그 경락이라는 용어가 거기에 이제 붙었는데, 그래서 이 발 마사지 같은 걸 할 때 이제 누르기, 이제 문지르기도 하지만 이제 누르면서 물른, 이제 누른다고 해서 경락하고 마사지를 합쳐서 이제 경락 마사지라고 한 거거든.
아, 아하,
근데 그런 자체가 어떻게 쓰였는지도 모르면서 무조건 문지르고 하면서 경락했다고 하면 안 되는 거지.
아하, 예, 예, 그렇죠.
그렇게 하고 일반 마사지는 기본이 우리 같은 경우는, 나 같은 경우는 이제 교정까지 겸하기 때문에 이제 사십오 분인데 이 도수치료는 일 단계부터 십육 개도 이제 기본 동작이라는 게 있어.
아,
이렇게 이제 뭐야 팔로 이렇게 뜨겁기를 한다든지 발을 올려서 거시기하고 이제
네네네.
칠 점 오 킬로미터 전방 구간 안내 종료 지점입니다.
골반이 이제 뜨나 안 뜨나 그 상태 조사부터 이제 머리부터 거시기 하는데 우리 몸에서 유일하게 그러니까 일반 뼈에는 뼈와 뼈 사이에는 그 디스크판이라는 게 있는데
안전운행하십시오.
예.
그게 이제 인체에서 유일하게 없는 곳이 딱 한 군데가 있어.
어디요?
그게 경추 일 번하고 이 번 사이에는 디스크판이 없어.
경, 아,
거기는 회전근만 작용을 해.
약 일 킬로미터
아하.
그래서 우리가 왜 아침에 좀 보기가 안 좋은 데자 뭐, 아, 잠을 못 잤나 뭐 그렇게 표현하기도
앞 백십 킬로미터 박스형 과속 단속에 주의하십시오.
아, 네네네네.
하잖아. 근데 잠을 못 자서 그런 게 아니고 그 경추 일 번하고 이 번에는 그 회전근병이 없기 때문에 옆, 그 고개를 이제 옆으로 잔다든지 원래 이제 반드시 누워 자야 되는데
아하.
약 오백 미터 앞 시속 백십 킬로미터 박스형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코를 많이 골거나 저기 하는 사람들은 옆으로 이렇게 이제 돌린다든지 아니면 뭐야 똑바로 이제 자지 못하고 이제 보통 옆으로 많이 자잖아.
예.
그래서 이제 이제 고개를 이제 똑바로 자면서 옆으로 돌렸을 경우
잠시 후 박스형 과속 단속에 주의하십시오.
음.
후에는 이제 이렇게 거시기 하면서 이제 디스크판이 나와갖고 이제 이렇게 숙였다 이게 올라갔다 이제 고개가 이제 목을 돌리는 경우도 안에 디스크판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이제 돌리고 하잖아.
아, 아.
그러면 관을 박으면 이제 목이 이제 꺾어서 잘 안 돌아가잖아.
형님, 예. 저,
그런 것처럼 위에는 회전근병이 없기 때문에
아, 형님, 궁금한 거, 궁금한 거 질문해도 돼요?
어,
아, 그러니까 잘 때요.
어,
잘 때 반드시 누워서 자는 게 좋은 거예요.
어.
옆으로 이렇게 눕는 게 아니고?
아, 반드시 눕는 게 좋은 거지. 그게 왜 그러냐면 우리 인체 생각해봐.
예, 예.
디스크란 게 내가 말했어.
예,
자세가 틀어져서 그런잖아.
예,
자세가 틀어졌다는 것은 뭐야 결국 골반이 틀어진 거지.
예. 아, 예, 예.
어. 근데 옆으로 자게 되면 골반이 어떻게 되겠어?
사 점 오 킬로미터 전방 구간 안내 종료 지점입니다.
아, 그러네.
사람 골반이 이렇게
안전운행하십시오.
아, 아,
쓰잖아. 지탱이 안 되고. 그래서 반드시 자야 골반이 밑에 떨릴 거 아니야. 근데 사람 등은 이렇게 해갖고 보통 딱 불어넣으면 그 골반 있는 데가 이렇게 뜨잖아.
네, 네. 예, 예, 예.
무슨 말인지 알지?
예, 예.
그게 반듯하게.